이게 경로당 이게 다 노인네들 경로당 돼버리잖아요.
여기?
아까 보셨죠? 전부 노인네들이.
아,
그래갖고 선거운동 가면 여기 제일 많이 오는 데가 여기입니다.
아,
그거 하는 사람들이. 국회의원들이 여기 제일 많이 와요.
그런가? 이 동네 노인들이 많이 사네.
전부 노인네들이 여기 뭐 전부 다 요만한데, 옆에도 할매, 앞에도 할매, 다 할매들인데.
그 할머니들, 국회의원들이 와봐야 뭐 할 거고, 할머니들 무조건 찍는데. 우리 약국 할머니가 안 돌아가셨는데, 약사도 그렇고, 우리 약사가 건물이거든. 약사도 그렇고. 올 필요도 없다. 뭐, 거꾸로 가자. 막, 김정은이가 한나라 나온다 해도 찍는단다. 그런 사람들하고는, 원래 그런 분들하고는, 거꾸로 가도 좀 내가 못 살면 어때? 그런다. 예, 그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그게 답이거든. 내가 좀 못 살면 어떨고? 그 사람들이 뭐.
그거는 있는 사람들의 얘기지. 여유를 있었어.